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어처 그릇이랑 몰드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 이거는 유튜브에서 신청이 들어와서 하는 거고요. 이게 제가 여기 몰드랑 그릇이랑 같은 통에다가 같이 둬요. 그래서 소개를 하는 김에 몰드도 같이 소개를 하는 거고요. 일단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몰드. 얘네는 그릇 몰드인데요. 이걸로 만든 거예요. 이게 제 수제 그릇인데 발음이 안 좋네. 수제 그릇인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모난 거 있고 동그란 거 있습니다. 그리고 푸딩 몰드. 그 다음에 얘도 그릇. 아, 아니 그릇이란다. 그릇 몰드. 이런 그릇 몰드랑, 근데 이게 제가 이런 몰드는 어디서 샀는지 아는데 얘네랑 이런 애들은 잘 모르겠어요. 엄마가 사주셨는데 어디서 샀는지 잘 모르겠고, 네모난 접시 몰드. 이거 레진 복제 가능합니다. 이거 혹시나 찢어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좀 제가 많이 안 쓰는 그런 몰드. 좀 파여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접시. 그 다음에 이거는 배추잎 몰드? 배추잎 몰드예요. 네, 그 다음에는 얘네들. 얘네들은 이제 초콜릿 몰드랑 버터링 쿠키 몰드, 얘는 도너츠 몰드, 그 다음에 얘 생크림 몰드. 그리고 영상 설명에 몰드는 어디서 샀는지 그런 거 좀 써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어디서 샀는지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런 컵케이크, 그 다음에 조개. 조개랑 저 이거 조개 은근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조개랑 이런 하트? 하트 모양. 그리고 얘도 그 생크림 몰드. 아, 생크림 몰드가 여기 있지? 좀 달라요. 얘는 회오리 생크림이고 얘는 그냥 일반 생크림입니다. 안 나와. 그다음에 붕어빵이랑 아이스크림, 바게트, 이런 파이 몰드, 이거는 와플. 이거 와플 레진 복제를 하도 많이 해서 몰드가 누래졌어요. 그 다음에 소개해볼게요, 그릇. 일단 얘는 컵케이크나 케이크 그런 거 넣는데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얘네들은. 좀 깨질 수 있는 것들을 여기다 다 넣어뒀거든요. 쟁반이랑 이런 쿠키 접시, 쿠키 접시인가? 아무튼 이런 접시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긴 컵, 그 다음에 이게 좀 네모난 접시인데 여기가 깨졌어요. 뭔진 모르겠지만, 왜 깨졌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깨졌어요. 여기가. 처음부터 왔을 때 깨져 있었나 아니면 제가 잘못 다 깨뜨렸나. 그 다음에 여기는 좀 특이한 것들 모아두고 있어요. 먼저 이런 도시락? 구절판이라고 해야 되나? 얘도 구절판. 얘가 구절판인지 도시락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얘가 도시락.
도시락. 그 다음에는 요런 수저 세트? 제가 포크는 좀 써가지고 없어요. 얘네밖에 없어요. 얘네랑 얘. 제 포크는 다 써서 그리고 얘네는 원형 접시나 아무튼 동그라미 접시 넣어두고 있어요. 이런 어머! 길쭉한 게 왜 여기 들어있지? 이렇게 있어요. 동그란 거 넣어두고 얘네는 좀 투명한 동그라미들. 이렇게 있습니다. 좀 작은 거. 얘 작고 좀 커요. 그리고 얘네들은 좀 긴 것들. 요런 것도 있고 요런 애도 있고 여기 있다. 요런 애, 요런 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동그라미들. 동그란 길쭉한 것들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맨 마지막에 소개할게요. 일단 얘네들이 수제 그릇인데 요 몰드, 여기 있는 요 몰드로 만든 거예요. 먼저 요거. 이건 되게 유치한 그릇. 유치한 그릇. 요렇게. 그다음에 얘는 귤그릇. <laughs> 진짜 특이한 귤그릇. 귤그릇. 그리고 키위 쟁반. 얘는 쟁반이에요. 속안에가 푹 파이지가 않았고, 그릇들도 보면 이렇게 속안에 파였어요. 좀 티는 안 나는데 파였어요. 얘도 좀 파였고요. 근데 요런 데 기포가 좀 생겨요. 요런 데. 요런 접시, 이상한 접시. 그다음에 얘도 접시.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네모 접시. 요런 애들 넣어두는 거고, 얘네들도 네모난 접시. 똑같은 거네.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는 달 모양 접시. 달 모양 접시. 달 모양 접시. 네. 그 다음에는 얘네들 좀 이쁜 애들. 얘네들을 제가 좀 아껴요. 얘네들이랑 얘네들. 이거 이따가 뺄게요. 일단 먼저 이런 꽃 접시. 그리고 이런 빙수 그릇. 얘네들도 있고요. 아까 똑같은 거. 그리고 얘도 이쁜 접시. 그 다음에 얘는데요. 요런 애들. 요런 접시. 아, 접시가 아니라 쟁반. 이게 주로 어떨 때 사용되냐면, 요런 거 할 때. 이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리고 얘도 물결 접시. 물결 접시. 그 다음에 파르페 컵. 어디 갔지? 이런 파르페 컵. 와인잔. 이거 파르페 컵이고, 얘는 조금 커서 빙수 그릇? 그리고 얘는 모르겠어요. 얘 그냥 물잔. 와인잔. 요런 그릇. 물결 그릇. 얘 조금 물결 있어요, 얘도. 그리고 얘는 이쁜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얘도 잘 모르겠고, 이런 거. 네, 이렇게 있네요. 진짜 간단하게 끝났죠? 네, 제가 평소에 이거 그릇을 옛날에는 좀 정리를 안 해두다가 정리를 해가지고 더 영상을 더 빠르게 찍었네요. 옛날엔 막 지저분하게 접시들 정리도 안 하고 그렇게 두고 했는데 정리를 잘 해놔서 영상이 빨리 끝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몰드랑 접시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